네, 안녕하십니까, 대장간입니다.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이 엔진 헤드 교환 작업을 하셨는데 정비를 다 하시고 문제점이 발생을 했어요. 이런 문제점이 왜 발생이 되냐면, 제가 항상 강조하듯이 엔진 정비할 때는 꼭 순정 부품을 사용하고 이거는 꼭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멘트를 항상 남겼거든요. 그런데 보통 영상을 스킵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서 이제 문제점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엔진까지 교체하실 분들은 자가정비 샵 원부터 쭉 보세요. 처음부터. 처음 엔진 작업을 하시면 이제 실패할 확률이 항상 있으니까 한두 번은 이제 실패한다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작업을 하실 때 꼭 순정 부품을 사용하셔라. 이게 왜 그러냐면 이분이 이제 헤드를 교체를 했어요. Underbone 백이십오인데, underbone 백이십오라는 얘기는 이제 씨티나 커브류 같은 엔진을 얘기하는 거예요. 헤드를 전체 교환하고 시동성이나 idling 유지가 좋아졌답니다. 그런데 교환하고 작업을 끝내고 이제 테스트 주행을 하셨는데 알피엠을 높이면 발바닥이 간지러울 정도로 이제 진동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본문에는 헤드 가스켓을 순정을 안 쓰고 중국제를 이제 썼다고 해요. 그래서 뭐 어디가 잘못됐나요? 이러고 이제 여쭤보셨는데, 우선 첫째는 다른 원인도 있을 수 있는데 이 본문 내용으로만 봐서는 현재 헤드 가스켓을 순정을 안 썼다라고 했거든요. 중국제를 썼다고. 그러니까 본문 내용으로 봐서는 헤드 가스켓 문제가 가장 크죠. 왜 이게 문제가 되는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분이 이제 엔진 헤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엔진 헤드 커버를 분해를 하고, 네, 실린더 헤드, 네, 이거를 교체를 했다는 거예요. 이 실린더 헤드 안에 이런 밸브도 다 있기 때문에 통째로 교체했으면 두 가지를 다 한꺼번에, 예, 교체를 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 여기 가스켓이 보이시죠? 요거 제가 항상 엔진 작업할 때는 꼭 강조한 게 순정 부품을 꼭 사용하라고 제가 항상 강조하거든요. 베어링도 그렇고, 베어링도 미세하게 좀 안 맞는 경우도 제가 항상 있었어요. 그리고 같은 순정 부품인데도 미세한 공차 때문에 이제 재작업하는 경우도, 예, 상당히 많기 때문에 순정 상태의 부품도 그런 경우가 간혹 있는데, 순정이 아닌 부품을 꼈을 때는 이제 그 부작용은, 네, 어떻게 나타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이 헤드 작업할 때 중요한 게 있는데, 자, 이걸 좀 확대를 했어요. 이 가스켓, 이건 무조건 순정으로 써야 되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볼트가 있어요. 네 개. 실린더와 실린더 헤드를 결합해주는 여기 볼트가 네 개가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토크렌치로 작업을 하셔야 돼요.
이 볼트는 토크렌치로 작업을 하시고, 여기 가스켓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이 가스켓 무조건 순정으로 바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그 엔진 헤드 보면 이제 가스켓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요게 가스켓인데 엔진 튜닝 전문으로 하시는 이 매니아 분들, 기술자분들은 일부러 이 가스켓을 얇은 거를 써요. 왜 얇은 거를 쓰냐면 여기 압축비를 높이려고 일부러 얇은 거를 써요. 그런데 이분들은 압축비를 높이면서 조정을 하니까 정상 운행이 되지만, 이제 비전문가 분들이 그냥 엔진 작업을 했는데 이 가스켓 한 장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서 뭐 이렇게 중국제나 다른 회사 걸 갖다 끼면 미세하게 다 틀리기 때문에 여기 압축비가 변할 수가 있어요, 엔진에. 그리고 볼트 여기 네 개 박히는 게 있는데 이것도 토크렌치로 제가 꼭 하라고 한 게, 그 실린더 헤드와 예, 실린더하고 여기 이제 압착이 되는데 이 압착하는 강도를 이 볼트가 이 압착 강도를 이제 정해주는 거거든요. 볼트 체결이 너무 세게 잠겨도 안 되고 약하게 잠겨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그냥 토크렌치로 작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전문가들은 이제 손감각으로 이제 그냥 손으로도 하는데, 이 영상 보고 이 작업을 따라 하시는 분들은 비전문가잖아요. 그냥 토크렌치로 작업을 하세요. 예. 엔진 작업할 때는 토크렌치가 꼭 있어야 돼요. 이분 같은 경우는 우선 가스켓을 정품으로 교환을 하시고, 물론 뭐 타이밍이랑 이런 거는 다 정상적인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엔진 헤드 볼트도 토크렌치로 작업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이제 정상으로 돌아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 그 다른 분들도 작업하실 때 엔진 관련 영상은 스킵을 하지 마세요. 스킵을 하면은 중요한 대목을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그림만 대충대충 보고 넘어가면 이런 결과가 생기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또 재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엔진 작업하실 분들은 꼭 제대로 영상을 끝까지 다 보시고 머릿속에 정확하게 그려진 상태에서 네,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